아, 얘네들이네.
주세요. 앞에 지나갈게요.
뛰지 마세요.
지나갈게요. 뒤에 나가세요. 뒤에
여기 여기 뒤에. 거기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앞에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지나갈게요.
뛰지 마요 거기. 다쳐요. 거기 나와요 앞에.
지민아 여기.
손 너무 넣지 마요. 아니 손 그만 넣으라고요. 다쳐요. 지민 그만 그만. 손에 자. 그만 껴요. 그만 껴요.
지민 짱구 짱구.
지민아. 너무 들어오지 마요.
조금만 할게요. 조금만 조금만.
팔 그만 넣어요. 가겠습니다. 갈게요. 너무 들어오지 마세요. 죄송한데 좀만 비켜주세요. 그만. 그만. 갑시다. 갑시다. 비켜주세요.
오른쪽 두 번째. 뒤에 조심하세요. 뒤에.
가운데인가요?
뒤에 조심하세요.
바이바이. 카리나 씨도 바이바이. 윈터. 아이고. 윈터도 바이바이. 링링.